그 유대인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초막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본문에 보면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 중에 예수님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오늘 본문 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당시 유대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찾아다녔고 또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기술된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계실 때에 선한 일만 하셨고 악의 일은 단 한 번도 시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좋은 분, 또 고마운 분, 훌륭한 분으로 생각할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칠 장 십이 절을 보십니다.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자, 그리고 본문 요한복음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무리들이 예수님을 많이 찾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시고 허물이 없으시고 실수가 없으신 완전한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사람을 미혹한다고 하고 또 미친 사람이라고 조롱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모든 면에서 부족하고 허물이 많은 저와 여러분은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리만 듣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은 전도서 칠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자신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가에 신경 쓰거나 귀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든지 악담하고 저주하는 사람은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거기에 신경을 곤두세우면 마음만 상할 뿐이고 마음에 상처만 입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자, 이 명절은 초막절을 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초막절에 올라가셔야 되는데 아직 때가 차지 않아서 아직은 내가 올라가지 않겠다. 일단 그 제자들과 형제들을 먼저 올라가라고 하시면서 갈릴리에 며칠 동안 더 머물러 계십니다. 자, 그런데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을 보시면 다시 예수님이 이제 명절에 올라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을 일주일 동안 지켰기 때문에 예수님은 명절의 중간 한 삼, 사일 정도 지난 다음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는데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비밀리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올라가셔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교훈을 가르치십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뒤늦게 예루살렘에 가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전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시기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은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직전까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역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전에 좀 말씀을 증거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받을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게 초청을 받아가면 그 받아간 그곳에 그곳에 관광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저는 그 관광지에 투어를 하자고 해도 잘 하지 않았습니다. 뭐 말씀을 인도하러 갔으면 말씀만 인도해야지 투어하고 관광하자, 제가 제일 마음이 허락되지 않아서 어, 잘 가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 것과 또 관광하는 것은 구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인도하러 간 곳이 관광지일지라도 어, 그럴지라도 관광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천십 년에 그 폴란드 브로츠와프 선교지를 방문하러 갔다가 독일 베를린 한인 침례교회 장세균 목사님이 그 사역하고 계셨던 그 교회에 삼 일간 말씀을 좀 인도해 달라고 해서 폴란드에서 다시 독일로 가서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사시는 한 집사님이 저를 참 반갑게 맞아주셨고 또 좋은 식당에서 식사도 이렇게 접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로 이동해서 삼 일 동안 설교를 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는 전문 부흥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말씀대로만 조용히 그냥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거기 한 백여 명 정도, 한 백이삼십 명 정도 성도들이 모였는데, 자, 그런데 그분들이 얼마나 설교에 잘 집중하시는지 제게 주어진 그 설교 타이밍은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이었습니다. 한 사오십 분간 설교하는데 그 말씀에 다 이렇게 집중해서 몰입을 하시고 말씀을 전달하는 저도 은혜 받고 그분들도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다른 말씀을 전달하지 않고 성경의 말씀만 전달했는데 그 안에 성령님이 놀랍게 역사하셔서 듣는 성도들의 마음의 문이 열어지고 또 회복되고 고쳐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디를 가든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길 간절히 원하는 마음을 갖고 행한다면 반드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역사와 증거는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초막절에 성전에서 예수님께서는 완전하고 능력 있고 훌륭한 말씀을 아마 전달하셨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기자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자, 오늘 본문 요한복음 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달하실 때 예수님의 가르침은 탁월했습니다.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권위 있는 말씀을 그들이 듣고 그들의 마음에 감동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능력 있게 말씀을 전달하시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저 사람이 무식한 사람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언제 글을 배워서 저렇게 능력 있는 말씀을 전달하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외모를 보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기 쉽습니다. 학벌이 어떠한가, 세상적인 지위가 어떠한가, 재산이 얼마나 많은가, 가문이 어떠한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두 가지 교훈을 먼저 발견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교훈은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만 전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만 전하셨습니다. 본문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생각을 사람들에게 전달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교훈만을 사람들에게 전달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중을 명확히 전달하는 데 있습니다. 신자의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말할 나위 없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명확히 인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만일 교회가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그 교회를 세우시고 신자를 부르신 그 뜻을 알지 못하고 행한다면 그 교회와 그 인생은 가난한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증거하지 않았습니까? 시편 사십 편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자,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만을 전달했고 그 뜻 앞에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면 오늘 예배하는 우리는 말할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연수가 더하면 더할수록 하나님의 뜻이 더 선명하게 확인되고 그 뜻 앞에 순종하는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직분을 받으셨다면 그 직분의 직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향한, 개인을 향한 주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사리는 밝고 세상의 이치와 법도는 잘 알면서 주님의 뜻을 모른다면 그는 영적 소경이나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은 단 한 분도 그런 분이 없을 줄 압니다. 여러분, 세상이 혼탁합니다. 어지럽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선명하게 주님의 뜻을 확인하여 그 뜻을 세상 앞에 선포하고 그 주님의 뜻 앞에 순복하여 주의 역사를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도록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달했을 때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이 드러나도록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입니다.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성삼위일체 제이 위 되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뭐라고 증언하시는가 하면 보내신 이 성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이 지점을 꼭 가슴에 새겨 놓아야 합니다. 보내신 이의 영광. 미국 어느 교회 목사님이신데요. 아주 큰 교회 목사님이십니다. 박사학위도 있으시고 또 미국 그 교계에서는 참 유명한 분입니다. 제가 어느 그 목사님, 제가 잘 아는 목사님으로부터 이 목사님의 설교가 참 좋으니까 설교를 한번 들어보라고 이게 인터넷 링크를 걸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시간을 좀 내서 이분의 설교를 인터넷 방송으로 좀 들었습니다. 이 목사님의 그 설교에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은 설교를 듣는 분들에게 좀 이렇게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좀 이목을 끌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지식이 많고 책을 많이 읽고 대단히 많은 어떤 그런 경험이 있다는 것을 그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드러내셨습니다. 설교가 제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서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사십오 분 정도 되는 설교인데, 자, 제가 처음부터 계속 들어가면서, 근데 한 중간쯤 들으니까 어떤 마음에 어떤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듣다가 결국 다 듣지 못하고 죄송하지만 제가 중간에 그 방송을 이렇게 오프시키고 말았어요. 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도 그렇고 평신도도 그렇고 모든 초점은 주의 영광에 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희미해지거나 주의 영광의 빛이 바래지면 결국 신자도 교회도 그 능력이 약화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화되면 그 틈을 타서 사단이 반드시 시험의 덫을 놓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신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신자, 그 신자는 죽을 때까지, 자기 인생이 종료되는 그 시간까지 자기 영광이 아니라 보내신 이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데 일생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신자가, 구원받은 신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 제가 두 가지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시는 교훈이 무엇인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설교 가운데 많은 경우에 말씀의 메시지에 중점을 두지 않고 어떤 경험이나 어떤 신앙의 간증에 중점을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은 큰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구원받은 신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이 땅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시는 교훈, 메시지가 뭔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신자들의 삶이 세상 앞에 승리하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신자는 세상 앞에 패하도록 부름을 입은 것이 아니라 승리하도록 부름을 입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왜 승리해야 됩니까? 그것은 우리 신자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앞에 드러나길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승리해서 우리의 영광이 아니라 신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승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승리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은 그냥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교훈을 붙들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 교훈은 성경 육십육 권의 텍스트가 잘 해석되어서 그 해석된 말씀에 성령의 조명이 덧입혀질 때 가능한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성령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혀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풍성함을 알게 되는 것은 결국 성령의 조명을 통해 주시는 말씀의 교훈을 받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여기 참여한 여러분 모두 성령의 조명을 통해 여러분의 눈이 열어지고 밝아지는, 그래서 주의 말씀의 교훈을 무장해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구원받은 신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말고 지금 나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수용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신약 성경에 많은 그 초대교회, 초기 교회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한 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으로 건강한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흡족해했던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대단히 칭찬합니다. 너희의 그 사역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모델이 되었다. 그처럼 이 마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될 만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구 절에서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사랑했다는 겁니다. 이 사랑은 에로스적 사랑도 아니고 필로스적 사랑도 아니고 이 사랑은 아가페적 사랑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 건강한 교회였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더 이상 가르칠 만한 것이 없을 정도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 건강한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이 많은 것을 넘어서서 이 교회에 더 좋은 지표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기술된 내용입니다. 이 사랑을 넘어서 더 좋은 교회의 지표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교회 안에 사랑이 넘쳤습니다. 믿는 자들의 본이 될 정도로 건강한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하나를 더 지표로 제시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자, 버클레이 주석에 의하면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통로로 하여 주시는 신적 메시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통로로 해서 주시는 신적 메시지로 성도들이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목회자 입을, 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달하지 않습니까? 부족하고 허물 많은 사람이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이 말씀을 전달할 때에는, 그 말씀이 선포될 때에는 그 말씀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하늘로부터 임하는 메시지로 들으셔야 됩니다. 저를 보지 마시고 저를 통해 성령님이 통로로 해서 주시는 신적 메시지로 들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이 교회 안에 가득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그냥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신앙 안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을 신적 메시지로, 성령을 통로로 해서 주시는 신적 메시지로 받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십일 세기 교회는 자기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의 싸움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흘러가고 있는 그 경향을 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고 그 안에서 자기를 드러냅니다. 간접적으로 드러내기도 하고 직접적으로 드러내기도 합니다. 근데 가만히 뜯어보고 가만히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자기 영광입니다. 자기 존재감입니다. 그 사단은 끊임없이 자기 존재감, 자기 영광, 자기 자랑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큰 적입니다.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마지막 절까지 관통하고 있는 중요한 사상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 신자가 자신의 인생을 살아내는 목적 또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보내신 이의 영광. 보내신 이의 영광. 교회가 그런 것입니다. 교회 안에 보내신 이의 영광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미 에클레시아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만일 교회라고 간판은 달았는데, 교회라고 명명하고 있는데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은 발현되지 않고 다 자기 자랑과 자기 존재 근거와 자기 이름만 충만하다고 하면 이미 거기는 세상의 단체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님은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고 그 영광이 세상 안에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성자 하나님이 지니고 있었던 미션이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성부 하나님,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시는 교훈이 무엇인가에 집중하시고 또 선포되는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말고 지금 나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신적 메시지로 수용하심으로 사람의 영광이 아닌 주님의 거룩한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해지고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충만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